아이가 뒤에 뭐 달려있던데 카구팔 같은 거.
아니야, 이뚝짜리인데.
항상샵 갤껌 님 별풍선 5개
음료수.
깰껌 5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몰라요.
차 한 대 더 온다.
어.
별풍선 5999개 감사합니다.
아, 스캠 보다 이 새끼 아까.
끝났네.
많은 거 같은데?
이 새끼 뭐야?
항상샵 P1911.
여보세요.
그 준비는 됐는데 죄송한데 대전을 좀 미루면 안 될까요?
아, 심호심호 왔습니다. 두드려 패드릴게요.
그 깨박씨가 지금 거의
아니, 뭐 지금 어차피 벌레 새끼 패는
졸도 상태거든요.
아니 어차피 말씀드릴게요.
데는, 아니 벌레 새끼 패는데 램치는 상태에서
어차피 말씀드릴게요.
아니
있어요.
그냥 원래들 싸움인데 그냥 대충 합시다. 예?
제가 졸리기 때문에 한쪽 눈 감고 해드리겠습니다. 한쪽 눈만 뜨고 그냥 바로 갑시다.
예, 예.
깨박씨 옛말에 이런 말 있어요.
옛말이고 나 옛말 치겠어요. 왜 맨날 옛말 하지 마시고 지금 21세기입니다.
아니 옛말에 <laughs>
그만하세요.
킬로 가고.
근데 저 레벨 2에 <laughs> 저 사이버돌스에서 누군가요? 저 새끼 저 사이버돌스 개덴푸드에서 많이 봤는데.
아.
참고로 저희가 20kill 내기 하는데 2시간 이상 그리고 10판 이상 소모했기 때문에 60kill 내기 최소 5, 6시간
예, 예.
3시간.
보고 있고요. 아마 인터스텔라보다 더 길 겁니다. 이게 사실상.
그러면 50킬 합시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길 것 같으면은
예, 좋은 협상이었습니다.
지금 물 빼고 올게.
지금 시작하셔야 되는데.
형님들 시작했어.
화장실 갔다
꼴에 긴장은 하시나 보네, 형님들. 깨박씨는 돌리셨는데 사장님. 저 새끼 돌리고 화장실 갔다.
빨리 끝내야지. <clears throat> 원래 방송하는 데는 F킬러가 약이에요.
빨리 끝내긴 새끼야. 빨리 끝내긴 씨발 한 3시간 걸리겠구만 꼬라지 보니까.
예? 바로바로.
표정은 둘 다 프로게이머급이야 아주 그냥. 지금 1대1이고요. 1대1. 오. 2대1. 오, 아, 사장이 근데 요새 진짜 많이 늘었어. 사장이가. 솔코드예요, 전부 다.
What the fuck was that?
<laughs> 깨박이. 아, 씨발. 지랄하지. 벌레. 아, 씨발, 진짜. 벌레 새끼. 진짜, 씨. 진짜 벌레 새끼들. 형들, 자고 와. 3시간 걸린다. 자고 와.
와, 동시에 죽는 거 실화냐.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이 시간에 둘 다 똑같이 죽고 둘 다 노래 똑같이 틀어. 미친 새끼들. 아, 괜히 50kill 했나? 개오래 걸릴 것 같은데. 조졌다 형들. 30kill만 할걸. <laughs> 이 새끼 뭐해. 깨박이 이 새끼 뭐해.
저리 가. 누누이 말하지만 자연인은 운명이는 거스를 수 없습니다. 운명이는 못 이겨요.
하여튼 둘 다 아가리는 잘하는 척은 오지게 잘해요. 잘하는 척은. 아가리는 월클이야. 아가리는.
뭔데?
3대3입니다. 3대3. 박빙이야 박빙. 이 새끼는 이 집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해. 어? 아니 씨발 치킨 먹는 게 아니고 킬렉인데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집에 전세 냈나. 오, 나이스. <laughs>
기가 막히네.
아주 미트롤이야.
와, 방금 잘 쐈다. 방금 잘 쐈어.
5990님 별
동공지진 왔어요 지금. 동공지진. 오, 뭐야. 수류탄 개잘 깠다. 오, 아, 확실히 애들 많이 늘었다 근데. 아, 많이 안 늘면 사람 새끼냐 이씨. 일단 한 마리 더.
한 명 더 있는데 위치 모르겠으니까 버릴게요.
오, 1인칭까지.
이거 옆에 팀에 가라.
아, 사장이 많이 늘었다. 이 새끼 표정 봐봐. 뿌듯해하는 표정. 채팅창 보고 뿌듯해하는 표정. 지랄한다. 아유 씨발 새끼. 지랄. 지랄.
200원.
조랑도 가지가지 한다 정말.
아, 진짜 씨.
지금 6대 10입니다. 6대 10. 한 새끼는 차 오토바이. 아, 이 씨발. 여보세요 사장씨.
신경 건들지 마라, 막내야. 형 집중한다.
아, 예, 형님. 형, 다름이 아니라 노래 좀 꺼주세요.
아, 예.
예, 예, 형님. 그 다름이 그 노래
아마테라스.
말도 안 끝났는데.
아, 레드 존에 뒤졌어. 아.
뭘 레드 존에 뒤져. 씨발 차 껴서 뒤졌는데 이 새끼야. 이 새끼는 무슨 어디 싸움하러 갑니까? 오. <laughs> 앵봐라 씨발 진짜. 이지랄하네 이지랄하네. 14대 14. 와.
당근이
아니 이 새끼 면상 때문에 집중이 안 돼. 이 새끼는 면상이 거의 씨발 치트키네. 아, 나도 그래? 아, 그래? 확실히 광대 키미적단 광대라도 일단 샷발은 있다. 샷발은 기가 막히네. 잘 쏘네.
방덕봉님 별풍선 5개, 꼬제님님
내가 제일 유리해.
폭을 하나가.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laughs> 지랄.
이 새끼가 핵이었구나.
뭔 핵이야 이 새끼야.
응.
그냥 세 발 박히고 뒤진 거구만.
이 새끼가 이거
뭔 핵이야. 또 노래 멜론 BJ 새끼 또 노래 틀어야 돼.
대가리 나온다.
여보세요? 형님. 그
아는데?
그냥 말해라.
멜론 BJ세요 형님?
뒤지면 그냥 멜론 트는 게 로비 나가고 습관이야. 이거 어쩔 수 없는 습관이기 때문에.
아니 그 틀지 마세요 형님. 틀지 마세요.
왜요?
아니 이거 노래 때문에 집중이 안 됩니다.
아, 예.
예. 이거 다 잡았다. 깨박이가 다 잡았다 이거.
봐주세요.
잘 쏘면 다 잡는다. 천천히. 와 씨발. 와! 와! 지랄.
총 오지게 떨리는데, 저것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와 이거 기본 4킬은 빨았는데. 카구팔 안 쓰나? 카구팔 씨발 카구팔 쳐다도 보지 않네. 이 새끼 두 명은 깨박이 사장이는 카구팔을 쳐다도 보지 않네. <laughs>
제가 간다. 간다. 간다.
뭘 가 이 새끼야. 뭘 가 이 새끼야. 뭘 계속 가 이 새끼야. 16대 20이야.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사장이 지금 판 79영 시작
오! 지랄한다. 저러다 또 죽어봐야 정신 차리자. 내가 봤는데 깨박이는 멀리 있는 걸 잘 맞추고 사장이는 멀리 있는 거 못 맞추고 가까이 있는 걸 잘 잡아.
사람 물결표 물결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형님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제발.
조란한다.
와.
<laughs> 스크스. 이 새끼들은 SR을 쳐다도 보지 않네.
외태형이라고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와.
스크스 들까 말까 이지랄하다 바로 샷건 드네.
성태야 사내근무조합 때 탕수육도 공짜.
와!
위험했어 위험했어.
<laughs>
깨박이 바짝 쫓아오고 있습니다. 바짝 쫓아오고 있어요.
와, 대박이 형 잘하네. 역시.
한 명 뛰시는데?
역시 내 라이벌. 역시 배그의 호날두 메시.
역시 내 라이벌.
상당히 cute boy신데, 이거.
역시 배그의 여포.
배그의 여포.
잘하네.
너희들끼리만 인정하는 여포야. 둘 다 서로 존중 오지게 하네. 23대 21.
차로 칠라 했는데.
지금 사장이가 지금 내렸어. 81명인데 시작하네. 사장이는 100명이고 나발이고 그딴 거 없네. 와 AK 바로 나왔어. 오. 오. 바로 잡으러 가야지. 아, 이 새끼 초반 킬이 제일 중요한데 바로 다 잡으러 댕겨야지. 처음에 어슬렁거리면 안 돼. 총 없는데 계속 잡아야 돼.
와. 여기서 안 돼. 깜짝 놀랐어.
23대 24. 개박빙. <laughs> 개박빙이에요 지금.
그래서
오, 진짜 좋아졌네. 지랄.
아! <laughs> 아! 잘했다.
자리 좋아 근데 깨박이가.
역시 깨날두 잘하네. 막내 씨가 잡아줘.
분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깨날도 이지랄.
시킬
박매시 이지랄.
깨박이 게임하는데 왜 화나 있냐?
깨날도 막내 이지랄하네 서로.
여기 30일 생각나요.
어! 뭐야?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뭐야?
치킨 먹으면.
오늘 야식은 족발이다.
오, 쉣.
공부루붕붕붕님
뭐, 저승 갈 뻔했네.
머리 나갔어요.
와, 풀 스쿼드네. 좋겠네.
뚝배기 나갔습니다. 와, 뚝뚝뚝.
고맙습니다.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오.
도 없음.
오, 잘해.
아, 이거 조졌다.
들어가세요.
이거
개알치입니다. 올라갔으면 안 됐어요. <laughs>